2005년 9월 13일 텍사스주 러벅 지역에 있는 쓰레기 매립지에서 한 노동자가 여행 가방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불룩 튀어나온 가방이 그의 눈길을 끌게 되었죠. 그 가방의 모양이 이상했기 때문에 그는 분명 무언가 들어있다고 느꼈습니다. 결국 그는 호기심에 그 가방을 열게 됩니다. 처음에 그는 마네킹인 줄 알았으나 이내 사람이라는 것을 깨닫고 엄청난 충격을 받게 됩니다. 경찰이 도착 후 가방을 확인했을 때 젊은 여성임을 알 수 있었고 그녀의 발목에는 서머라고 새겨진 작은 문신이 있었습니다. 또한 그 여성이 사망한 지 24시간이 채 되지 않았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몸 여러 곳에서 찰과상과 타박상 등의 흔적이 발견되었고 가방에 갇혔을 때 살아있을 수도 있다고 결론 지었습니다. 그녀의 공식 사인은 질식사로 밝혀졌습니다. 또한 그녀가 임신 2개월 중이었다는 사실도 발견되었습니다. 다행히 조기에 발견되어 그녀의 지문은 온전히 남아 있었죠. 경찰은 지문을 대조해 그 여성의 신원을 알아냈고 그녀는 당시 29세의 서머 리 볼드윈으로 밝혀졌습니다. 서머는 4명의 자녀를 둔 시애틀 출신의 싱글맘으로 매춘 혐의로 체포된 기록이 있었죠. 서머는 정규직을 가져본 적이 없으며 힘겹게 아이들을 키우고 있었습니다. 탐문 결과 며칠 전 서머의 친구가 그녀를 마지막으로 보았었습니다. 그날 서머는 빨간색 픽업트럭 조수석에 앉아 있었고 운전석에는 젊은 히스패닉계 남성이 앉아 있었습니다. 서머는 친구를 보고 트럭에서 나와 인사를 건넸고 운전석에 있는 남자를 가리키며 자신의 새로운 고객이라고 알렸습니다. 친구가 본 그 남자는 군대식 스타일로 짧은 머리를 하고 있었죠. 이때 서머의 친구는 서머의 얼굴이나 몸에 상처 하나 없었으며 차분하고 행복해 보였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은 잠시 대화를 나눈 후 서머가 픽업트럭에 다시 올라탔고 그렇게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타임라인을 분석한 경찰은 서머가 친구와 헤어진 후 피해를 당한 것으로 보았습니다. 그녀의 직업을 고려할 때 그녀의 고객을 추적하는 것은 쉽지 않았습니다. 또한 여행 가방에는 지문이 남아있지 않았으며 특별한 점도 찾기 힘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가방에는 바코드가 선명하게 남아있었죠. 경찰은 이 바코드를 통해 제조업체와 구매처를 추적하기 시작했습니다. 제조업체에 연락한 후 이 모델의 가방이 월마트에서만 판매한다는 사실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월마트 점원은 가방을 구입한 인물이 만약 신용카드를 사용했다면 월마트 시스템을 통해 이 가방을 구입한 사람을 찾을 수 있다고 알렸습니다. 다행히 그 남성은 카드로 결제했고 곧 경찰은 여행 가방을 구입한 남성을 찾을 수 있었습니다.
그 남성은 여행 가방 외에도 일회용 고무장갑을 구입했었죠. CCTV에서 그 남성의 키는 180cm 정도였고 건장한 체격에 군대식 머리 스타일을 지니고 있었죠. 그리고 경찰은 신용카드를 추적해 그의 신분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그 남성의 정체는 25세의 로센도로 밝혀졌습니다. 경찰은 신용카드 사용 내역을 토대로 로센도가 월마트를 나온 뒤 주유소에 간 사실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마침 주유소 맞은편에 호텔이 있었습니다. 경찰은 CCTV 속 로센도의 모습을 호텔 프런트로 가져갔고 직원은 다행히 로센도의 모습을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로센도가 토마스 로드리게스라는 이름으로 체크인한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경찰은 로센도가 투숙한 방을 수색했고 침대 옆 카펫과 매트릭스에서 혈흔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복도 쓰레기통에서 월마트 비닐봉지를 발견하였고 장갑과 콘돔 등 여러 증거품이 봉지에 들어 있었습니다. 조사 결과 로센도는 텍사스 위치토폴스 출신으로 러벅에 온 이유는 예비군 훈련을 하기 위해 온 것이었죠. 훈련은 체력 훈련과 전투 훈련을 포함하여 주말 1회만 진행됩니다. 로센도는 팀원들과 그곳에 살지도 않았고 호텔의 가명으로 체크인할 이유도 없었죠. 경찰이 로센도의 집에 들이닥치자 그는 컴퓨터 앞에 평화롭게 앉아 있었습니다. 체포되었을 때 로센도는 침착해 보였고 왼팔에 긁힌 자국을 제외하면 눈에 띄는 부상은 없었습니다. 로센도의 신문이 시작되었고 그는 이 사건에 대해 아무것도 모른다며 부인했습니다. 그러나 이때 호텔에서 발견된 장갑에서 DNA와 지문이 발견된 상태였습니다. 그 장갑에는 로센도의 DNA뿐만 아니라 서머의 DNA도 남아 있었죠. 그러자 로센도는 9월 10일 토요일 오후 10시경 길가를 걸으며 울고 있던 서머를 보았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때 로센도는 좋은 뜻으로 차를 세웠고 그녀에게 무슨 상황인지 물은 후 자신의 호텔방으로 서머를 데려갔다고 답했습니다. 이후 서머가 진정된 후 집으로 데려다 주었다고 답했죠. 로센도는 당시 서머가 매춘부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의 선의 때문인지 다음날 서머에게 연락이 왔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자신의 호텔방에서 정상적인 관계를 맺은 것이라고 주장하였죠. 이후 그들은 사소한 문제로 다투기 시작했고 이때 서머가 흉기를 집어들어 그에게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로센도는 어쩔 수 없이 그녀를 질식시켰다고 답했죠. 그리고 로센도는 그녀를 때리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매트릭스와 카펫에서 발견된 혈흔에 대해서는 왜 남아있는지 모르겠다고 답했습니다.
서머는 결국 의식을 잃었고 로센도가 그녀의 맥박을 확인하게 됩니다. 그는 결국 심폐소생술을 해도 늦었다고 판단해 응급처치를 포기했다고 말했습니다. 이후 그는 여행 가방을 산 뒤 서머를 안에 넣었고 그런 다음 그는 가방을 근처 쓰레기 수거장에 버렸다고 답했습니다. 그리고는 다시 호텔로 돌아와 잠이 들었다고 말했죠. 그러나 부검 결과는 로센도의 진술과 일치하지 않았습니다. 서머의 몸에는 찰과상과 타박상 등 50개 이상의 부상 흔적이 남아 있었죠. 사건을 담당한 형사는 보다 철저한 조사를 위해 로센도의 컴퓨터를 살펴보았습니다. 범행 후 로센도는 서머의 이름과 관련 기사를 집중적으로 검색했으며 자신의 이름까지 검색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그런데 그가 서머의 이름 외에도 조안나라는 이름을 자주 검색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16세의 조안나는 당시 고등학생으로 2004년 5월 4일 실종되었으며 18개월이 지난 시점이었죠. 2004년 5월 4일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부모님과 인사를 나눴고 조안나는 자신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다음 날 아침 그녀의 방은 텅 비어 있었습니다. 집안을 둘러본 부모님은 딸아이의 옷이 그대로 남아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심지어 휴대폰도 그대로 남아있었죠. 집에서 가져간 물건이 없었기 때문에 가출로 보기는 힘들었습니다. 또한 그녀는 부모님에게 인사도 없이 집을 나설 성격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외부인이 들어온 흔적 또한 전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당시 경찰과 자원봉사자들이 조안나를 찾기 위해 수차례 수색에 나섰지만 그녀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습니다. 로센도가 컴퓨터에서 조안나의 이름을 자주 검색했다는 사실은 분명 무언가 수상했습니다. 경찰은 전문가를 초빙하여 로센도의 컴퓨터를 면밀하게 살펴보게 됩니다. 조사 결과 로센도와 조안나가 알고 지내던 사이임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 2004년 4월 초 두 사람이 채팅방에서 대화를 나눈 사실이 밝혀졌으며 조안나가 실종된 날인 오전 3시 13분 두 사람이 10분간 전화통화를 한 사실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20분 후 로센도는 조안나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고 당시 로센도의 거주지는 조안나의 집에서 차로 20분 거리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안나의 시신과 물리적 증거가 없는 상태에서 로센도와 연관 짓는 것은 한계가 있었습니다. 경찰은 로센도의 행동 패턴이 바뀌지 않았을 것으로 판단했고 그래서 조안나 또한 쓰레기 매립지에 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았습니다.
문제는 154만 평에 가까운 쓰레기 매립지 규모였습니다. 실종된 지 18개월 된 조안나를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보였습니다. 그런데 쓰레기 매립지 관리인과 연락을 취한 경찰은 쓰레기 매립지가 과학적으로 관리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지역마다 쓰레기를 어디에 버렸는지 쉽게 추적할 수 있었죠. 조안나 동네에 쓰레기 매립지가 확정되자 자원봉사자들은 쓰레기 더미에서 조안나의 흔적을 찾기 위해 쓰레기를 파기 시작했습니다. 100명이 넘는 자원봉사자들이 3개월 동안 열심히 찾았지만 여전히 진전은 없었고 모두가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2006년 10월 마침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자원봉사자는 수상한 가방을 발견했고 그 가방에는 심하게 부패한 시신 한 구가 들어있었죠. 형체를 구별할 수 없었지만 치과 기록을 대조해 조안나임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조안나의 실종과 사망을 로센도에게 연결하려면 더 결정적인 증거가 필요했습니다. 불행히도 그 가방과 조안나의 몸에서는 로센도의 DNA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로센도는 자신의 범행에 대해 일부 자백하게 됩니다. 그가 범행을 자백한 이유는 그의 변호사와 검사가 협상을 했기 때문이었죠. 그 협상 내용은 로센도가 조안나의 사건에 대해 유죄를 인정하면 사형은 면하게 해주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러나 막판에 로센도는 어떤 이유에서인지 갑자기 마음을 바꿨습니다. 로센도는 그 합의서가 무슨 뜻인지 이해하지 못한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합의는 무산되었고 그의 변호사도 사임하고 말았죠. 이 사건은 2008년 새로운 변호사를 영입한 후에야 재판을 시작할 수 있었습니다. 서머의 사건에는 압도적인 증거가 있었기 때문에 그는 1급 살인 혐의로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로센도는 자신이 양형을 받을 수 있길 바라며 항소를 시작했습니다. 로센도는 자신의 아버지가 술고래여서 어머니와 누나가 자주 아버지한테 학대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로센도는 자신이 암울하고 비참한 환경에서 자라 여성에 대한 태도가 왜곡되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의 친구들과 친척들 또한 그가 겸손하며 공손한 사람이었다고 증언했습니다. 로센도는 또한 자신이 감옥에서 재판을 기다리는 동안 모범수로 지냈으며 교도관들도 자신을 존중했다고 답했습니다. 결론적으로 법원은 그의 사형을 그대로 유지했습니다. 이후 로센도는 여러 번 항소했지만 모두 기각당했습니다. 그리고 2018년 3월 27일 그는 처형되었습니다. 사형이 집행되기 전 로센도는 자신을 기소한 검사가 수천 건의 부당한 사건을 저질렀다고 주장하였고 텍사스 주민들이 단합하여 사형이 폐지될 수 있게 목소리를 높여달라며 호소했습니다.
그렇게 그는 처형되기 직전까지 자신의 생명은 소중하게 여겼습니다.